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북 옥천에 가면요, 우리가 잘 아는 두 분이 한 동네에서 태어난 그런 마을이 있습니다. 바로 박정희 대통령 영부인이셨던 육영수 여사님, 그리고 우리에게 향수라는 시로 많이 알려진 정지용 선생, 이 두 분이 한 동네에서 출생을 하셨습니다. 여기 주소는 충북 옥천군 옥천읍 교동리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육영수 여사 생가입니다. 굉장히 크지요, 이 담장하고. 어, 그리고 여기서 어, 직선거리로 약 오백 미터쯤 떨어진 곳에 이 노랗게 표시된 곳이 정지용 시인 생가입니다. 우선 육영수 여사 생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육영수 여사 생가 앞입니다. 이쪽이 대문이고요. 이쪽이, 어, 옆에 별채 드나드는 또 대문입니다. 그러니까 대문만 해도 두 개가 있는 큰 집이죠. 어, 이 안에는 총 열세 채의 집이 있습니다. 이 뒤에 칠 번은 지금 여기가 정자가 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삼 번 이 앞에도 사랑채고요. 이 오 번도 사랑채가 됩니다. 네. 그리고 옆에, 어, 중문채가 있고 이 안에 본채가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 육 번은, 육 번도 굉장히 크죠. 위채라고 그래서 별도의 또 집이 있는, 어, 그런 집입니다. 그러니까 한 채, 두 채, 세 채, 네 채, 즉 큰 집, 어, 네 가구가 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일 번, 그리고, 어, 십삼 번, 여기는 전부 다 여기 대문, 그리고 곳간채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러니 얼마나 큽니까? 이쪽이 뒤주가 별도로 있습니다. 큰 뒤주. 그리고 여기 연자방앗간이 별도로 그 집안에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긴 표시가 잘 안 돼 있습니다. 이게 우물입니다. 우물이 양쪽에 있는데 우물이, 어, 여섯 개가 있는 그렇게 큰 집입니다. 원래 이 집은 육영수 여사 아버지 육종관 씨가 살던 집입니다. 육종관 씨는 천팔백구십삼 년부터 천구백육십오 년까지 사신 분입니다. 본관이 옥천이고요. 그러니까 옥천 육씨죠. 충북 옥천군 능월리에서 육용필의 오남매 중 막내로 태어난 분입니다. 형들이 출세를 해서, 어, 고향을 모두 떠났기 때문에 이 막내가 고향에 남아서 재산 관리를 했다고 합니다.
이분의 아들로는, 어, 육인수 씨가 있는데요. 즉 육영수 여사의 오빠가 되죠. 이 육인수 씨는 천구백십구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산 그런 분입니다. 이분이 육인수 씨인데요. 아주 인물이 잘생겼죠. 어, 이분도 일본에서, 어, 유학을 하고 서울에, 어, 서울고등학교, 어, 교사를 하다가, 예, 옥천 지역에 출마를 해서 다섯 번 국회의원을 했던 그런 분입니다. 이게 그 당시 국회의원 나왔을 때 포스터인데요. 그때는 칼라가 없기 때문에 흑백으로 이렇게 해서 나왔었죠. 예, 문을 들어서면 맨 앞에 사랑채가 나오는데 여기 육영수 여사 사진이 있고요. 이제 돌아가지요. 이 안에 이렇게 연못까지 있습니다. 여기 연못 옆에 또 사랑채가 별도로 있고 이 안에 우채가 있고 여기가 안채입니다. 여기는 안채인데요. 육영수 여사 사진이 쭉 놓여져 있습니다. 지금 문이 열려있는 이쪽 방이 육영수 여사가 박 대통령을 만나서 시집가기 전까지 살았던 그 방이죠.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에 있었던 약혼식 사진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십이일 날 대구 계산성당에서 있었던 결혼식 사진이죠. 어, 육영수 여사가 난을 치는 사진이고요. 이 중앙에 오니까 여기가 제일 이렇게 강합니다. 아유, 여기는 네, 저희 이제 앞으로 가서 여기가 제일 강한데요. 이게 안채인가 보다. 저건 뒤채.
어, 이 방이 육영수 여사가 출가하기 전까지 사시던 방이고요. 여기서 또 쭉 공부를 하셨죠. 여기가 안채입니다. 그런데 어, 여기 굉장히 강할 것 같아요, 지기가. 그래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이 안채가 굉장히 강합니다. 보통 큰 사찰, 불국사라든지 통도사라든지 또는 송광사 같이 큰 그런 사찰만큼이나 여기 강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안채 옆에 있는 어, 별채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육영수 여사 사진이 쭉 놓여 있습니다. 여기는 사당입니다. 조상을 모시는. 그 앞에 장독대가 이렇게 있고요. 굉장히 넓죠. 이쪽에 대밭으로 해서 이 뒤까지 전부 다 이 울타리 안에 있습니다. 담장 너머로 보이는 집이죠. 사방을 한번 둘러보지요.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화면에 보셨습니다만 이쪽에도 예쁜 봉우리가 하나 있고 이쪽에도 예쁜 봉우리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옥녀봉이라고 하는데요. 옥녀봉에는 어, 종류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비련산이라든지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은 쌍봉입니다. 또 중국 사람들이 많이 붙이는 뭐 서시라든지 이런 모양들이 있는데, 이거는 어, 이렇게 동그랗게 두 개가 있는 것을 귀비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 출미인 봉부인, 미인이 나서 부인의 봉해진다. 부인이라고 그러면 경대부죠. 또 제후, 그렇죠? 어, 육영수 여사가 그래서 부인이 된 거죠. 영부인이죠. 어, 조금 전에 보셨습니다. 바로 이 봉우리가 정면에 있는 봉우리입니다. 마치 솥을 엎어놓은 것 같은 그런 봉우리죠. 그래서 솥부자 부산이라고 그러고, 또 종을 엎어놓은 것 같다 그래서 금종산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을. 이러면 큰 부자가 난다고 돼 있고요. 예쁜 봉우리가 앞에 오면 왕비가 난다고 전해집니다. 위성사진입니다. 산맥이 이렇게 내려오죠. 그리고 이쪽에서 뻗은 청룡이 있는데 이 가운데 낙맥이 떨어져서 여기 와서 이렇게 집을 이룹니다. 이렇게 둘러싼 걸 아실 수가 있죠. 구글어스인데 더 분명하죠. 산맥을 둘러싸고 물이 내려오고요. 이 산맥이 쭉 뻗은데 여기서 한 가지가 나와서 마치 참외가 열리듯이 이렇게 매달려 있고, 이쪽에 청룡이 앞에까지 이렇게 둘러싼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조금 입체적으로 보시면 강이 물이 이렇게 둘러싸고 여기서부터 맥이 내려옵니다. 쭉 산맥이 내려와서 여기 와서 이렇게 떨어지죠. 이렇게 맺힙니다. 그리고 이 맥은 이렇게 와서 앞에 청룡과 안산을 이루죠. 이 안산이 아주 이쁘죠. 그리고 보신 것처럼 이 관룡좌가 작동되는 지점은 빨갛게 표시를 했습니다. 여기도 그렇고요. 물론 이 담장 근처까지 가면 더 하겠죠. 근데 건물 있는 데만 측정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치 그물코처럼 혈이 내려오는데, 어, 동영상에서 보셨습니다만 아주 큰 사찰에서나 볼 수 있듯이 삼백육십 도 이상 회전하는 아주 큰, 어, 그런 대명당터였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